중고차 마스터는 승인율 99%를 자랑을 하고 있으며, 신용회복이거나 개인회생, 파산 면책자분들도 소득만 있으시면 다 가능하시고요. 6에서 10등급 되시는 신용 저조하신 우리 고객님들도 현재 연체 중만 아니시면 누구든 중고차 전액 할부로 구매를 하실 수 있으십니다. 선수금 없이 중고차 전액 할부, 부대비용, 여유자금까지 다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. 저희 중고차 마스터는 타 업체랑 다르게 중고차 보증기간 2개월에 4,000km 외에 6개월에 10,000km, 엔진 미션, 소모품까지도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 사후관리가 뭔지 저희 중고차 마스터에서 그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저희 중고차 마스터는 내가 신용이 안 좋다고 해서 고이율이 아닌 최대한 낮은 이율로 그 부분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꼭 믿고 저희 중고차 마스터로 5분만 투자해 주시면 99%의 승인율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유튜브로 저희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많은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 그 부분 참고하셔갖고 저희 중고차 마스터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중고차 마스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